창의기초과제 삼 주차 발표를 맡은 모아스 팀장 김영미입니다. 우선 저희 모아스 팀원들에 대해 소개해드린 후 스마트팜에 대해 설명한 후 계획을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모아스 팀원들입니다. 누군지 잘 모르실 것 같아 사진을 첨부하였습니다. 저는 김영미이고 팀장을 맡고 있으며 고선엽 학생과 조강현 학생은 기구를 맡고 있습니다. 김현민 학생은 애플리케이션을 맡고 있으며 서민주 학생은 프로그래밍과 회로를 맡고 있습니다. 작물의 생육정보와 환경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생육환경을 조성하여 노동력, 에너지, 양분 등을 덜 투입하고도 좋은 품질의 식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에 대한 의존도를 최소화시키면서도 안정적이게 식물을 재배할 수 있는 아이오티 기술이 접목되어 농장의 온습도, 일조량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공간의 제약 없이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농장을 스마트팜이라 합니다. 식물의 재배 환경을 기구가 자동으로 관리해주어 환경이나 계절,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식물을 보다 효율적으로 길러줌으로써 가정에서 일반인이 보다 쉽게 원하는 작물을 길러 필요할 때에 믿고 먹을 수 있는 채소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노동력이 절감됩니다. 최적화된 환경에서 키우기 때문에 재배에 실패할 확률이 적고 병해충에 들 일이 적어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시공간의 제약에 받지 않기 때문에 연중 내내 신선한 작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저희는 엠씨유 보드로 라즈베리 파이와 아두이노 메가 이오육공을 사용합니다. 아두이노와 연결된 엘이구팔엔 모터 드라이버로 에어로졸 펌프를 제어합니다. 네오픽셀 엘이디와 온습도 센서, 토양 수분 센서는 아두이노로 제어합니다. 온도 조절 스위치로는 발열 필름과 냉각팬을 제어합니다. 아두이노와 시리얼 통신을 하는 라즈베리 파이로는 웹캠을 제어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은 파이어베이스를 이용하여 라즈베리 파이와 클라우드 통신을 합니다. 저희의 기능 계통도입니다. 사용자가 어플에서 키울 식물을 선택하고 그 식물의 재배 환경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정보를 토대로 기구가 온습도, 엘이디 조명, 물, 환기 등을 자동으로 관리해줍니다. 기구에 있는 웹캠으로 어플에서 영상을 스트리밍할 수 있고 촬영한 후 기록 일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남은 성장 기간을 확인한 후 어플에서 알려주는 예생 재배일 알림으로 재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유사기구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아이씨티 빌트인 스마트팜을 보시면 각기 다른 식물이 같은 환경에서 키워지고 있습니다. 식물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개별 제어를 해주기 위해 냉장고와 같은 모양으로 층을 나누어 개별 제어를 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설계한 도면입니다.
수정한 도면입니다. 두 도면을 비교해 보시면 등각도에서 문과 기구 옆면을 이은 부품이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정 전 도면에서는 문을 열 때 기구 옆면과 겹쳐 어려움을 겪어 경첩으로 보완해 주었습니다. 아래 도면을 보시면 냉각팬에 날벌레 등이 들어갈 위험을 대비해 가림막을 부착해 주었습니다. 기구 상단에 있는 물수조와 기구 내부에 있는 모터를 호스로 연결해 자동으로 물을 공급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기구 내부 천장에는 엘이디와 웹캠이 있는데 엘이디로 광합성 효과를 주고 웹캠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기구 양 옆에 부착된 발열 패드와 냉각팬, 창문을 이용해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저희 기구의 조립도입니다. 저희가 설계한 회로도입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물에 센서를 부착해 인터넷과 연결이 가능하게 하는 아이오티 기술을 사용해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주고 엘이디를 조절해주며 팬과 열선을 이용하여 온도를 조절해주고 카메라를 이용하여 스트리밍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식물마다 필요한 조명이 다르기 때문에 식물마다 엘이디를 다르게 조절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온도 조절 스위치 더블유 일이공구를 이용하여 식물이 자라기 좋은 온도인 십 도에서 이십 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열선을 켜주고 이십이 도 이상 올라가면 냉각팬을 켜줍니다. 토양 수분 센서로 토양의 습도를 파악해주고 온습도 센서로 공기 중의 습도를 파악해줍니다. 습도가 일정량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줍니다. 카메라를 이용하여 앱에서 식물을 스트리밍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사진을 촬영하여 관찰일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모바일 앱 유아이입니다. 이것을 토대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활용해 구현해 보았습니다. 저희 기구의 제작 과정입니다. 프로파일을 가공하고 조립하였습니다. 저희의 십일 주차까지의 일정입니다. 이상 MoAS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